네, 김남준 대변인입니다. 오늘 열린 대수보 회의 결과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회의가 생각보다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브리핑의 양도 조금은 평소보다는 많을 것 같습니다. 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텐데, 라이브로 공개가 됐지만 이 모두 발언 핵심 메시지부터 정리를 간단하게 하고요. 이어서 비공개 회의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대통령 주요 지시사항까지 전달해 드리면서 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모두 발언 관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열린 대수보 회의에서 문화 강국 실현을 위한 종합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없던 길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정치의 책임이자 주권자 국민들의 뜻이라고 밝혔습니다. 추석 민심을 확인한 결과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했다는 점을 확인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 같은 민심에 따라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미래 먹거리 중 대통령실이 주목한 산업은 K컬처, 즉 문화 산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모두 발언에서 문화가 국력의 핵심이라고 밝히고 문화 강국의 첫 입구에 우리가 들어서고 있는 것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금을 문화산업의, 문화산업진흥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금을 문화산업진흥의 골든타임으로 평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한 주를 K컬처 주간으로 정하고 다방면의 문화 정책과 현황을 짚어볼 계획입니다. 다음은 회의 주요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비공개 회의에서는 문화 강국 실현 전략을 기반으로 문화 연계 소비재 수출 확대, K수출 인프라 개선, 문화산업 알앤디 및 에이아이 시대 콘텐츠 창제작, 창작과 제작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문화재정 현황 등 폭넓은 의제가 다뤄졌습니다.
초안을 발제하고 토론을 거쳐 추가 논의 사항을 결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은 이 중 핵심 전략과 재정 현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화강국 실, 문화강국 실현 오 대 전략은 첫째, K-콘텐츠 생산 확대, 두 번째, 역사 문화의 정통성 확립, 셋째, 국민 문화 향유 확대와 예술인 창작 지원, 넷째, 문화 기술 융합, 그리고 다섯째, 관광 혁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K컬처의 골든타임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정부의 문화 분야 예산은 역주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화 분야 예산의 연평균 증가율을 분석한 결과 박근혜 정부는 팔 점 이 퍼센트, 문재인 정부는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한 반면 전임 정부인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내년도 문화 분야 예산 규모를 구 점 육 조로 책정하면서 전년도 팔 점 팔 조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증액했습니다. K-콘텐츠 펀드 출자, 글로벌 K컬처 허브 구축 등 문화예술 부문 예산은 십사 퍼센트 증액했고, 외래 관광객 통합 관광 패스 등 관광 부문도 구 점 오 퍼센트 증액했습니다. 다음은 오늘 회의에서 나온 대통령의 주요 지시사항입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은 순수 문화예술 분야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재 순수 예술 영역의 지원이 부족하고 또 문제점이 산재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회의에서 나온 일예로 일정 기준 건축물에 조형물을 의무 설치하기로 한 규정에 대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정부가 세심하게 관리하지 못하면 소수 업자들이 이 사업을 독식하게 되고 저품질의 유사 조형물들이 전국 곳곳에 난립하는 결과를 낳는다는 지적입니다. 양질의 조형 예술 작품이 생활공간 곳곳에 설치되도록 하고 또 조형 예술인의 활동 공간도 넓힌다는 당초의 정책 취지를 벗어난 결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순수 문화예술 전반에 걸쳐 이 같은 문제점들을 면밀하게 살피고 개선 사항을 마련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은 동네 서점이 없어지는 등의 문제가 심각하다면서 출판 분야를 포함해 문학과 관련된 지원 방안을 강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같은 순수 예술 또 기초 예술 분야에 대한 지원 지시는 해당 분야의 예술이 탄탄히 뒷받침되어야 문화 강국의 지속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은 재외공관이 공공과 민간 영역을 망라하고 각종 문화 관련 정책이나 업무를 종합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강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국가공기업의 해외 지부 현황을 전수조사하라는 지시도 덧붙였습니다. 이는 해외에서 전개되는 문화예술 관련 업무의 효율성을 개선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상입니다. 어, 관련된 질문 있으시면 질문부터 먼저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대변인님, 엠비씨 홍신영입니다. 오늘 대수보 회의가 세 시간 가까이 진행이 됐는데 그러면 대부분의 시간이 이제 K컬처 토론을 위한 그 토의가 진행이 됐는지 다른 현안들에 대해서는 좀 얘기가 없었는지 좀 궁금하고요. 현안 중에 하나 좀 질문을 드리면 오늘 조현 외교부 장관이 그 국감에서 캄보디아 범죄 관련해서 우리 인력들을 전부 뭐 비행기로 데려오는 방안을 캄보디아 정부하고 협의하고 있다. 그리고 삼 개월째 공석인 주 캄보디아 대사는 머지않아 임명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오늘 대통령실에도 티에프를 꾸리고 지금 안보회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외교부 조치들도 대통령의 지시가 있어서 시행이 되는 건지, 그러면 이것을 포함해서 언제 어떤 지시들이 좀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캄보디아 관련해서는 기자 여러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시면 지금 캄보디아 티에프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캄보디아 티에프 회의 결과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관련된 내용들 혹시 뭐 있었는지를 질문 주셨는데 오늘은 K컬처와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던 시간만큼 진지한 토론이 이루어졌고 다른 논의 의제는 없었습니다. 네.
아, 네. 저 오비에스 이하진입니다. 저도 캄보디아 관련해서 하나 질문 드리려 하는데 국무회의가 하루 앞당겨져서 내일 진행되는데 대통령께서 캄보디아 관련 대책 마련이라든지 관련 지시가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어, 이 대통령 일정과 관련된 부분을 양해를 해주시면 예, 엠바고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여서 조금 이따가 마이크, 아, 마이크와 카메라를 오프한 다음에 뒷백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엠바고 전제로 설명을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현규 기자입니다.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에서 문화예술인에 대한 사회 안전망 강화를 지시하셨는데 요 관련해서 비공개에서 말씀이 있으셨는지 궁금하고요. 지난 유월에 어, 문화예술인 간담회에서 기본소득을 도입하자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는데 이와 관련된 논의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이와 관련돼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대통령이 지시를 한 것은 없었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런 정도 차원의 발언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워낙 내용들이 방대하고 많았어서 다양한 의견들이 오갔습니다만 대통령의 지시사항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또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뒤에 제일 먼저 손 들어주셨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와이티엔 홍민기입니다. 어, 에이펙 행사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앞으로 국제 행사를 앞두고 문화 산업을 발, 강조하신 취지도 이번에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관련해서는 해석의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추석 민심의 확인, 그리고 먹거리가 중요하다, 그리고 미래 먹거리의 핵심이 문화 산업이다, 이런 측면에서 이번 한 주를 K문화 주간으로 설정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말씀하셨던 부분은 언론에서 해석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실까요? 앞, 아, 네, 앞에.
예, 대변인님, 매일경제 성승훈입니다. 그 대통령님께서 오늘 모두 발언에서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고 그게 구-, 추석 민심을 좀 확인하고 경청한 결과라고 하셨는데요. 그 문화산업 키우는 거 외에 혹시 지금 이제 뭐 먹고 사는 문제랑 관련돼 있는 거이 뭐 한미 관세 협상이라든지 최근에 뭐 집값도 올라가는 문제들도 있고 뭐 물가도 좀 오르고 있는데 다양한 뭐 민생 경제 현안에 대해서 문화산업 육성 외에 좀 더 말씀해 주신 내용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좋은 질문 주셨는데요. 앞서서 제가 소개해드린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 정치라고 하는 것이 어느 것 하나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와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은 게 있겠습니까마는 이번 주간만큼은 K문화, K컬처에 저희가 주목해서 일정들이나 메시지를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염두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산업 분야 뭐 관련해서도 말씀드릴 기회가 추후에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예, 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오늘부터 저 국정감사 시작했는데 어제 대통령님께서도 국정감사 관련해 가지고 그 당부사항을 말씀하신 게 있는데요. 그 오늘 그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가 국정감사에 저기 봉욱 민정수석 그리고 김현지 부속실장이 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언급한 게 있는데 그 이 두 분 국정감사 출석 관련해 가지고 그 대통령실 내부에서 의사결정 된 게 좀 있는지 좀 확인 가능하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앞서서 말씀드린 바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뭐 김현지 부속실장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계속 일관된 입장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결정하는 바에 따라서 국회에서 나오라고 결정하면 나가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봉욱 민정수석님께도 확인했는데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민정수석의 국정감사 참석 여부는 국회에서 정하는 관례에 따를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둘 다 국회에서 따, 결정하는 바가 중요하다, 거기에 따르겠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조선비즈 이슬기입니다. 혹시 오늘 비공개에서 뭐 주택시장 현황 이런 것도 혹시 좀 언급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오늘 국감에서도 또 부총리도 세제 방향성 이런 워딩도 하셨고 곧 이번 주에 대책을 발표한다고 하셔서 관련 발언이 있었나 궁금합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그 문화산업, K컬처와 관련된 것으로 장시간 토론이 이루어졌었고, 부동산을 포함해서 다른 말씀 주셨던 그런 의제들은 오늘 대수보 회의에서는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네.
아, 네, 서울신문 박희석입니다. 오늘 그 조현 외교부 장관이 국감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의는 참석하지 못할 가능성이 어, 크다고 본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대통령실에서 파악하는 바와 같은지 우선 여쭙고요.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 불참한다면 그 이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 내지 어떤 대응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 간단하게 그 오늘 그 공지 주신 것 중에 그 우리 측이 그 관세 협상 관련해 금융 패키지 수정안에 수정안을 제시했고 그에 대한 미 측의 반응이 있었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그 구체적 내용은 설명해 주시지 못하겠지만 이게 서면 형태로 미국의 반응이 온 건지 아니면 뭐 김정관 당시 그, 아, 김정은 장관이 그 방미했을 때 뭔가 대면으로 전달받았는지 또 여쭙습니다.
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과 관련해서는 현재 조율 중이라는 게 대통령실의 공식적인 답변입니다. 그래서 뭐 불참한다는 가정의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 드리는 게 적절치 않을 것 같고요. 현재 조율 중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교부 장관께서 새로운 뭐 대안을 미국 측이 제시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여러분께서 양해를 해주신다면 이게 협상의 영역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말씀드리기가 어렵다는 점을 좀 양해를 해주시고, 에, 현 단계에서는 구체적인, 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